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지금. 자, 713페이지 적용 범위 볼까요? 자, 보충성 A번. 보충성이 뭐죠? 보충성? 보충성이란 것은 종래에 만약에 기존에 법리가 있으면 그거로 해결을 하고, 그게 안 되면 예외적으로 이제 신의칙 이런 걸로 적용하자 해서 보충성이 문제되는데, 우리 판례는 굉장히 좀 특히 법인격 부인 역적용은 굉장히 자주 자주 인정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원래 논리적으로라면 이제 인정을 잘 하면 안 되는데 우리 판례는 잘 합니다. 특별히 이슈가 안 됩니다, 이거는. 자, 불법행위에 적용되는지 해서 거기 보면 채무불이행 책임, 불법행위 책임 모두 적용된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 판례는 전부 다 뭡니까? 채무불이행, 즉 계약 책임에서 인정되는 것이고, 불법행위 책임에서 인정되는 것은 뭐 하급심 판례 하나 있어야 작은 거. 근데 다 인정을 합니다. 이것도 문제가 안 돼요. 아직까지 본격적인 그런 이슈가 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학설은 원래 인정하지만 판례가 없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시험에 나온다 하더라도 인정하는데 문제가 없어요. 다음에 법인격 부인 역적용이에요. 역적용, 그렇죠? 역적용. 원래 법인격 부인론은 뭐예요? 응? 원래 법인격 부인론은 굳이 설명하면 법인격 부인이라는 것은 원래 이 그 배후의 누구, 배후의 개인 주주에게, 그렇죠? 주주에게 책임을 묻는 거죠, 그렇죠? 배후의 개인 주주에게. 법인격 부인 역적용은요? 역적용은 배후의 회사에게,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굳이가 우리가 도식적으로 이렇게 나눠보면은 법인격 부인은 그 회사 배후에 있는 주주 개인에게 청구하는 것이고, 역적용은 그 배후에 있는 회사에게 청구하는 것이 바로 이 근본적인 차이점이에요. 그렇죠? 예. 근데 역적용에는 근데 여기는 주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회 설립에서 인정이 되는 겁니다. 이게 사회 설립에서. 채무 면탈 목적으로 새로운 회사 설립했을 때 새로운 신설회사에 대해서 채무를 인정하는 게 바로 역적용이고, 요게 일반적인 우리 어떤 그런 이제 통설적인 그런 입장인데, 손 교수님은 조금 달리 봐요. 조금. 자, 그래서 보시면 거기 법인격 부인 역적용 볼까요? 자, 자, 보세요. 판례가, 거기 보시면 판례가 법인격 부인으로 인정한 많은 사례는요, 기존 회사의 채무를 면탈할 목적으로 새로운 회사를 설립하는 경우, 이게 바로 뭐예요? 사회 설립이죠. 그렇죠? 기존 회사의 채권자가 새로운 회사에 대해서 책임을 묻는 형태이다. 이거를 뭐라 그러죠, 우리가? 이거 우리가 법인격 부인 역적용을 합니다. 역적용 써놓을까요? 이게, 근데 교수님은 또 그렇게 안 보는 거야. 자, <clears throat> 그래서 넘겨보세요. 714페이지 보시면, 자, 이런 걸 이제 두 번째 줄, 일반적으로 사해 설립, 빨간 밑줄, 그렇죠? 사해 설립. 사해 설립했을 때 이렇게, 그러니까 채권자 엿먹이기 위해서 회사 설립했다. 이런 경우에 그러면 기존 채권자의 보호수단이 무엇인가, 이게 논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판례를 거기 보면 이제 그 법인격 부인론의 그 중간 보시면 주제 paragraph, 전통적인 법인격 부인론의 입장이라서 본다면, 교수님은 요렇게 보시는 거죠. 자, 이게 접근의 문제인데, 자, 보세요. 자, 이거 보세요. 자, 같은 건데 다르게 좀 접근해 보세요. 갑이라는 놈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A 회사에 대해서 채권이 있어요. 여기 10억 원이야, 이게. 10억 원. 근데 배후에 주주, 을 주주가 있죠. 원래는 청구를 못하지만 예외적으로 청구 가능하죠. 예외적으로. 그게 바로 법인격 부인론이죠. 예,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요게 부인론이야. 그렇죠? 부인론. 근데 이렇게 채무 면탈 목적으로 이제 회사가 이렇게 B사를 설립하는 거예요. B사를 이렇게. 그렇죠? 신설회사죠. 자, 그러면 법인격 부인론은 무엇이냐? 지금 보면은 지금 여기 뚫고 들어가서 지금 갑이 을한테 청구할 수 있죠? 요 권리가 있잖아요. 개인한테. 이거를 지금 새로 생긴 요 회사, 요렇게, 이렇게 들어오는, 이렇게. 이게 법인격 부인론의 역적용이에요. 역적용, 이게. 이게 역적이라고. 우리 교수님은. 근데 잘 보세요. 이렇게 들어와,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오는 거랑, 응? 이렇게 청구하는 거랑 이게 다른 겁니까, 이게? 이게 다른 거야, 이게? 별로 다르지 않죠? 근데 우리 교수님은 이렇게 역적용을 굉장히 어렵게 봐. 여기 일단 부정되고 얘가 책임지고 이 책임을 새로 신설한 회사에게 묻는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는데, 일반적인 견해는 그냥 바로 이 채무 면탈 목적으로 회사가 신설되면 얘한테 물을 수 있다. 요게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소위 말하는 역적용이란 말이에요, 이게.
결국 같죠? 같은 얘기를 조금 달리 얘기하는 거, 달리 얘기하는 거. 근데 우리는 수험 편의상 우리는 이쪽으로 합니다. 역적용 이렇게 하는 게 편해요. 이렇게 해버리면 너무, 너무 힘들어, 이게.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 얘기가 거기 있는 거야, 지금 이게. 자, 이렇게 역적용 인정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부정설도 있어요. 부정설. 근데 우리 통설 판례는 인정합니다. 부정설의 논거는 뭘까? 응? 부정설은. 응? 대표적인 그 얘기가 뭐냐면, 그쵸, 여기 주주가 소유하고 있는 회사 주식에 강제집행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 지금 얘 주주한테 갖고 있는 지금 여기, 어? 얘한테 안, 얘가 지금 이렇게 회사 신설하는 과정에서 얘가 만약에 개입이 돼 있으면 얘가 주식을 인수할 거 아니에요. 그죠? 아, 얘 지배주주니까. 그 주식을 압류하라, 이거 압류. 여러분들 근데 주식을 압류하는 게 일단은 쉽지가 않고, 두 번째, 압류하더라도 주식의 환가가 쉬울까요? 아파트 같은 거는 환가가 쉽잖아. 근데 이 주식은 경매에 붙였을 때 누가 삽니까? 여러분 잘 모르는 그런 회사의 주식을 여러분 살 거야? 경매? 안 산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말이 좋아서 뭐 주식에 대한 강제집행이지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이게. 그러니까 뭘 모르고 하는 일이다. 뭘 모르고 얘들이. 그래서 부정설은 뭘 모르고 하는 것이다. 사실. 강제집행, 야, 이게 강제집행이 말이 주식에 대한 강제집행이지. 저희도 한번 해봤는데 쉽지가 않아, 진짜 강제집행 이게. 그리고 주식에 대한 평가도 문제되는 것이고 굉장히 골치 아픕니다, 이게. 그리고 제일 큰 문제는 뭐야? 경매에도 살 사람이 없어. 유찰되고 유찰되고 해서 나중에는 가치가 없어져, 막 이게. 하여튼 그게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걸 긍정하는 것이 압도적인 통설과 판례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정도만 체크합니다. 그 정도만 체크하세요. 이게 법인격 부인 역적이 이거구나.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이제 그 교수님의 714페이지 밑에는 이제 판례를 비판하는 거야. 그 보세요. 맨 끝에 보세요. 그러나 최근에는 법인격 부인으로 역적용이란 표제를 단 판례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laughs> 이게 못마땅한 본인은 이게. 그래서 엄청 깝니다. 오른쪽 보시면 715페이지. 야, 이렇게 되면 헷갈리는 거 아니냐. 그래서 마지막 보세요. 마지막 줄 715페이지 거기 D 위에 보시면 기존 법리의 혼란을 가지고 있다. 아니에요. 교수님만 혼란스러운 거지 다른 교수님들은 전혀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이거. 근데 좀 너무 깊이 가신 것 같아요. 너무 깊이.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게 시험이 나오면 법인격 역적은 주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주로 채무 면탈 목적으로 회사를 설립했을 때 그때 신설회사에 청구할 수 있는가, 요거를 쓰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쓰면 되나요?
일단 법인격 부인론을 먼저 쓰죠. 부인론 의 쓰시고, 물론 근거 쓰면 좋죠. 물론 요건 쓰면 좋은데 뭐 요건까지 쓰기는 쉽지 않죠. 예. 그 다음에 역적용, 인정 여부, 그래서 긍정설, 부정설. 긍정설이 통설과 판례예요. 이 유명한 판례가 바로 안건 미디어 사건이거든요. 이게 어디 있느냐? 이게